영어 능률 교과서 1단원에 해당하는 설명을 시작할게요. 자, 본문 1. 조금 크게 할까? 자, 보자. With only 2 minutes to play. 자, 여기까지 일단 끊을게요. 자, 뭘 가지고 있어? 오직 to play. 경기를 하는 2 minutes. 2분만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이런 뜻이죠. Only 2 minutes to play. Both teams, 여기까지가 주어지. 두 팀 모두는 were fighting, 경기를 하고 있었어. 싸우고 있었어. For the football, 공을 차지하기 위해서. It was the last home game for the seniors of Winston High 까지 일단 볼까? 자, 이때 it은 그 경기를 얘기해. 이 경기는 the last home game, 마지막 홈 경기. 누구에게 있어서? For the seniors of Winston High. 윈스턴 고등학교의 seniors는 4학년이지. 4학년들, 자, for는 때로는 이런 뜻이지. 4학년들에게 있어서 마지막 홈 경기. And 그래서 그들은, 즉 4학년 학생들은 were determined to win 이렇게 돼 있지. 자, were determined to win. 자, 이렇게 be determined to 다음에 win처럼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고자 결심하다. 자, since it had been a close game the whole evening 여기까지 보자. 자, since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두 가지 정도. 뭐뭐 때문에, 뭐뭐 이래로. 근데 여기서는 내용상 뭐 때문에, 뭐 때문에 it had been a close game. 이때 it도 마찬가지로 경기야. 이 경기는 자, 더 이전의 과거부터, 더 이전의 과거부터. 자, 중요한 문법은 파란색으로 표시해 줄게. 과거부터 close game이었다. 이 close는 박빙의, 막상막하의 경기였기 때문에 whole evening, 즉 저녁 내내 경기였기 때문에 the best players of each team 까지가 주어네. 즉 각 팀의 최고의 선수들이 hadn't left, 이미 더 이전부터 경기장을 떠날 수가 없었어. Once Winston High's coach. 자, 이 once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일단 뭐뭐 하자. 즉 윈스턴 고등학교의 코치가 finally 마침내 knew 알게 되자. 뭘 알게 됐어? That 이하를 알게 됐어. 뭔데? Victory was theirs. 승리는 그들의 것. 그죠? 예, 그들의 것이라는 걸 알자. All the seniors on the sidelines 까지가 주어죠. Sideline에 있는 모든 seniors, 즉 4학년 학생들이. 자, 요것도 좀 중요한 표현이다. Be allowed to. 자, 뭐뭐 하도록 허락 받았어. 즉 play, 경기를 하도록 허락을 받았어. For the last few seconds. 마지막 몇 초 이때는 동안에. 자, 우리 few에 대해서 한마디만 할까? Few. 자, few는요, 뒤에 무슨 명사가 온다? 복수명사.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s 붙었죠. One of the seniors, Eden, 상급생 중 한 명인 이든은 was especially happy. 특히나 행복해. 그는 더 이전부터 had never played, 경기를 해본 적이 없거든. 어디에서? 이 게임의 어떠한 곳에서도 before, 예전에. 자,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뭔지 알아? Any야, any. 왜 any라고 했냐면, 부정어가 있지. 그지? 이럴 때는 some보다는 any를 쓰죠. Now, 이제는 Eden was finally getting the chance. 자, 이든은 마침내 얻게 된 거지. The chance, 기회를 얻게 된 거지. 어떤 기회야? To step onto the grass. 풀밭을, 즉 경기장의 풀밭을 밟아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야. When the rival team, 근데 그 라이벌 팀이 dropped, 떨어뜨렸다, 공을 놓친 거지. 이때 one of 복수명사예요. 자, 요 복수명사도 기억해. 자, 우리의 선수들 중 하나가 recovered it. 자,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요 공을 나타내죠. 그 공을 회복시켰어. 즉 뭐예요? 낚아챈 거죠. 그리고 quickly, 빠르게 ran down the field, 경기장을 따라 달린 거죠. With it, 그 공을 가지고. 이것도 공. Eden ran right after him to catch up. 그런데 이든이 주어야. 이든이 바로 right after, 바로 누구 뒤를, 그 친구 뒤를 따라간 거지. 자, 색깔 잘 봐.
얘는 누구야? 바로 얘지. 그지? 이든이 아니야. 이든은 얘 바로 뒤를 쫓아간 거야. To catch up. 따라잡기 위해서. As our player got closer to the end zone. 이때 이 our player가 이 주황색 얘지 얘. 얘야. 우리의 선수가 got closer to the end zone, end zone으로 더 가까워지게 되었을 때. 자, 이거 보세요. Get 플러스 형용사, 어떠한 상태가 되다. 자, 이때 he saw Eden behind him. 자, 잘 봐, 여기서. 여기서 조심해야 돼. 그는 이든을 봤어. 자신의 뒤에서. 그것도 자신의 왼쪽 편에서. 됐나요? Instead of running straight ahead. 자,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자, 전치사니까 어떻게 됐어? 전치사니까 동명사였죠. 바로 straight, 직진으로 ahead, 앞으로 달리는 대신에 the player는, 여기서 말하는 거 player는 예, 선수죠. 이 player는 친절하게 passed the ball, 볼을 전달했는데 to 이든에게 전달한 거야. 이든에게. So that 주어 can. 이거 유명하지. 사실 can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뭐뭐 할 수 있도록. 즉 터치다운을 득점할 수 있도록 이든에게 공을 전달한 거야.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이거 문제 엄청 많이 나왔었어, 시험 문제로. 이때 he는 선수가 아니야. 얘는 이제 뭐야? 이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시대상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시라는 얘기예요. 됐나요? 자, 이게 본문 1이었어요. 자, 이어서 본문 2까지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본문 2. 어? 안 줄여들어도 되네? 36. 네, 본문 2. 볼게요. All eyes, 모든 눈이 were 있었다. On Eden, 이든에게 쏠렸어. 자, with 공을 가진 채로 자신의 손에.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in slow motion. 모든 것이 seem to 동사 원형 뭐뭐 인 듯 하다. 그런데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았어. In slow motion, slow motion으로. Like 뭐처럼 In a Hollywood movie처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때 like는 전치사죠. People kept their eyes on him as he made his way to the end zone. 사람들은 자신의 눈을 유지시켰어. 어디에? On him. 그에게. 그래서 keep one's eyes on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 정도로 해석될 수 있겠지? 그에게 눈을 고정시켰어. 뭐 할 때? 자, 이때에서는 뭐뭐 할 때? 그가 made one's way to 어디로 가고 있어. 즉 어디로 가고 있을 때, end zone으로 가고 있을 때 쏠린 거지. 그들은 saw 봤어. 이든이 그가 골라인 가로질러 그죠? 가는 것을 보는 거죠. Right before the clock ran out. The clock ran out은요. 시간이 다 되다. 시간이 다 되기 바로 전에 the goal line을 가로질러 가는 것을 본 거예요. 이거 은근 뭐가 보여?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그죠? 동사원형. 요거 보여요. Unexpectedly, 예기치 않게, 예기치 않게 everyone in the crowd, 그 군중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 leapt to their feet 이랬어. 이거 leapt는 leap의 과거형이죠. 이거 무슨 뜻이게? 자, 이렇게 갈까? 이거는 뭐야? 벌떡 일어서다. With their hands. 그런데 어떤 상태? 손을 가진 상태로. 근데 in the air. 공중에. 결국 뭐야? 공중에 손을 딱 뻗은 상태로 벌떡 일어선 거야. They were bursting with excited shout and unending cheers. 야, 여기서 조심할 게 있다. 그들은 뭘 가지고? Excited야. 외침이야, 외침. 외침. 근데 흥분된 외침이야. 흥분시키는 외침이 아니라 흥분이 됐어. 그래서 나타난 외침. 자, 이 외침과 또 이건 ing야. 그지? Unending. 끝나지 않는, 끝나지 않는 응원, 이든에 대한 응원을 가지고 그들은 뭐야? 폭발해버린 거야. 터트린 거야. 자, in this moment, 이 순간, all of Eden's hard work and dedication은 자, was 왔어. 단수 취급했지? 쓸 수가 없잖아. 게다가 수동태 진행형까지 있네. 이든의 고된, 그리고 고된 노력, dedication은 뭐야?
헌신. 사실 이든 하면 뒤에까지 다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 단어가 중요해요. 헌신. 고된 노력. 자, 이런 것들은 was being rewarded. Was being rewarded. 자, 되고 있었어. 그런데 당하고 있었어. 즉, 보상을 받고 있었다는 얘기야. 영광. Eaton's touchdown은 didn't win the game. 게임을 자, 이기게 하다. 여기서 win은 이기게 하다. 이기게 하진 않았지만 but it will be worth remembering. 여기서 또 중요한 숙어가 나와버렸네. 자, 요거요. Be worth remembering. 반드시 ing. 자, be worth ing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즉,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을 겁니다. By now, 지금까지 보면 you're probably wondering why. 왜 그런지 probably 아마도 너는 wondering 궁금해하고 있겠죠. 라는 이야기야. 됐나요? 자, 여기까지가 본문 2에 관한 설명이었어요. 일단 본문 1과 본문 2를 선생님이 한번 수업을 녹화해 봤어요. 자, 끝.